안녕하십니까. 감악산 토종벌 장성공방입니다. 아침 일찍 저 세밀을 하러 왔는데요. 여기가 아주 경치가 기가 막힙니다. 여기가 임진강이에요. 임진강. 임진강인데 북한에서 내려오는 물, 북한에서 내려오는 물입니다. 여기가 임진강변 산에, 임진강은 절벽에 벌이 들어왔는데 여기 두 통이 들어왔습니다. 아주 청정지역, 물이 깨끗하고 아주 위험이라고는 절대 없지요. 여기도 벌이 들어왔네요. 두 통이 들어와가지고 세밀하러 왔습니다. 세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위생장갑을 끼고 한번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. 어휴, 보통 얼마나 꿀 꽉 차는 들리지가 않네. 움직이지가 않네. 아, 돌덩이입니다. 아주 꽉 들었습니다. 아, 바닥까지 완전 다 찼어. 틀림없어요. 아, 얼마나 무거운지. 완전히 벌집도 이쁘게 졌네. 꽉 찼네. 지금까지 꽉 찼어요. 그러니까 위에까지 꽉 찼다는 것은 이 벌이 꽉 찼다는, 아, 이쁘게 졌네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 칸을 줬네. 여섯 칸을 정말 잘 줬습니다. 아, 엄청난데, 꿀. 어떻게 무거운지.
꿀이 바닥까지 꽉 찼습니다. 진짜 지금까지 최고로 잘 들은 것 같은데. 지금까지, 다 잘 들었는데, 이거는 뭐, 어마어마하네, 꿀이. 카메라가 잘 보이려나. 꿀이 정말 잘 들었습니다. 기가 막히게 잘 들었네. 꿀도 이쁘게 잘 졌네, 진짜. 아휴, 기가 막히네. 아주 옆에까지, 위에부터 옆에까지 빈틈이 없네. 이런 꿀이 정말 잘 들은 겁니다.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들었네. 꿀도 깨끗하게. 여기가 완전 청정지역이고, 진짜 이런 산에다가 한두 개씩 같은, 이거 진짜 약꿀이야. 기가 막히네, 꿀도. 빈틈이 하나도 없어. 야, 진짜 꿀 잘 들었어. 옆에 위에고 이 빈틈이 없는 게 이게 잘 들은 꿀입니다. 아주 묵직하네, 그냥 꿀도.
이게 최고의 자연 선물. 올해는 내 꿀은 정말 잘 들었네. 모든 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정말. 아, 빈틈이 없어요. 꽉 잘 들었어. 이렇게 잘 드는 건 없어요. 지금까지는 유튜브를 봐도 이 정도로 깨끗하게 잘 드는 건 없네. 여기 청정지역 진짜. 아, 이런 데는 우리 약꿀입니다. 약꿀. 꿀도 깨끗하고 아주 그냥 진짜 보약이. 아휴, 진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잘 드는 꿀이 어딨어요? 지금까지 없어. 아주 딱딱 그냥 깨끗하게 잘 떨어집니다. 뭐 아주 깨끗하네 진짜. 잎도 잘 졌네 얘네들이. 진짜 이거야말로 최고의 보약입니다. 보약. 완전히 엄청나네. 바닥까지 그냥. 여기가 북한에서 내려오는 물, 북한에서 내려오는 물 진짜 임진강의 선물입니다. 자연의 선물. 아, 참 엄청나네. 아주 깨끗합니다. 아주, 아주 깨끗. 아, 정말 이거는 임진강의 최고의 선물입니다. 아, 얘 벌집도 잘 졌네 그냥. 정말 깨끗하게 깨끗하게 떨어집니다. 진짜 벌집을 잘 줬어. 깨끗하게. 아, 여기도 몇 통 나오겠는데.
아주 깨끗합니다. 기가 막히는 꿀도. 꿀도 엄청나네. 벌써 한 통이 다 탔네. 한 통이 다 찼어, 벌써. 아, 진짜 이거는 오염도 하나도 안 되고, 진짜 기가 막힌 꿀이네, 진짜. 이게 바로 이런 꿀이 진짜 토종 꿀입니다. 산에서 한두 개씩 키우는 게 진짜 토종 꿀입니다. 오늘 뜨는 꿀이 최고로 좋은 꿀을 뜨네. 지금까지도 다 좋았는데 진짜 꿀이 잘 들었네. 진짜 기가 막히게. 아주 진짜 잘 들었습니다. 꽉꽉 그냥 꿀도 많이 나오네. 그냥 두 통, 세 통, 네 통, 네 통 나오겠네. 네 통. 야, 이거 뭐 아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진짜 약꿀입니다. 토종 약꿀. 아주 그냥 일단은 여기서 영상을 줄이겠습니다. 일단은 영상을 줄이고, 너무 길면은 또 저거니까는 영상 줄이고 여기서 채밀을 두 통을 계속 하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